이번 순서는 텃밭 농부일기 시간입니다. 아무것도 없던 도심 속 작은 텃밭에 밭을 갈고 씨를 뿌리고 드디어 지난주엔 상추 모종까지 심었는데요. 첫 주에 세웠던 작물 계획표에 맞게 텃밭이 잘 가꿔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주는 또 어떤 작물을 심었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남수지 기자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저는 지금 도심 속의 텃밭에 나와 있습니다. 저는 지난주에 상추 모종도 심었고요. 케일 모종도 심었는데요. 오늘 과연 얼마나 자랐을지, 수확은 할 수 있을지 너무 궁금합니다. 함께 보시죠.
설레는 마음으로 텃밭을 찬찬히 살펴봤는데요.
좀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일주일 만에 이렇게 노랗게 될 수가 있나? 지난주에 사왔을 때는 싱싱했는데 음, 여기 다 사, 상했어요. 지난주에 물도 다 주고 갔거든요? 근데 정성이 부족했나? 땅이 안 좋은가?
초롱이님 뭐하고 계세요?
어, 교수님 오셨어요?
네, 네.
아, 저 와가지고 봤는데 저 지금 좀 속상해요.
음, 어. 왜?
아니, 저기 다른 주변에 보면은 엄청 많이 났거든요?
아, 그러네. 어, 음, 음.
근데 제 거는 이거 보세요. 얘는 가버렸어요. 얘는 갔고.
아, 아, 그러네.
그다음에 제가 막 이렇게 잎을 보니까 까만 게 막 붙어있고 구멍도 났어요.
예. 음, 아.
아, 정말 너무 속상했습니다.
너무 걱정할 일이 아니에요, 초롱이님. 왜냐하면 원래 봄에 채소를 심으면 아, 벼룩 잎벌레라고 벼룩처럼 톡톡 뛰는 잎벌레, 작물에 피해를 끼치는 해충들이에요.
뭐. 네. 네.
만지니까 없어졌잖아요. 그러니까 괜찮아.
네.
이거는 노랗고 병든 잎들은 따주는 게 좋고요.
음.
그래, 호미를 가지고 잡초를 제거하는데 이 우리 그 심어놓은 모종은 안 다치게 주변을 다 이게 깨끗하게 만들어줘야 돼요.
네. 아.
그 잡초 씨앗들이 지금 엄청나게 씨앗이 발아돼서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음. 그럼 이거를 매주 해줘야 되나요?
사실은 오실 때마다 크게 보이는 건 다 뽑아줘야죠. 너무 파헤쳐 놓지만 말고 하면서 다시 이렇게 평탄 작업.
이제 잡초 다 뽑았잖아요. 그럼 이제 뭐 하면 될까요?
옥수수 종자도 파종을 했고 호박도 파종을 한 걸 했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것까지 심으면 오늘 작업이 끝날 것 같아요.
아, 그럼 하-, 지금 바쁘네요.
음.
빨리 움직여야겠어요.
어, 그렇죠.
계획표에 표시한 곳에 호박과 옥수수를 심을 건데요.
단호박을 먼저 심고 나머지 면적을 옥수수를 심는 거예요. 그래서 단호박은 이랑의 가장 끝에서 두 그루를 심고 이렇게 큰 식물들은 안쪽으로 해서 여기다가 가지고 나머지 여기서부터는 육십 센티미터를 아까 심으라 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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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네. 이 정도면 되겠네요. 한, 여기.
조금만 더 안쪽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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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 되겠습니다. 뼘 이십오 센티미터예요, 우리가. 아, 그 정도.
좀 깊숙하게 파고 있어요.
예. 아, 그래도 덮을 때 잘 덮어주시면.
네.
초롱이님 물이 많은데 그냥 모종 집어넣나요?
네. 아닙니다.
아, 아, 그렇구나.
이게 다 흡수가 된 다음에 넣어야 됩니다.
이 정도는 이제 기본이죠. 물이 스며든 다음 모종을 심는데요. 흙을 덮고 살포시 누르면 끝! 정말 간단하죠?
옥수수끼리 간격.
한 뼘 반이요.
한 뼘 반 정도. 그래서 여기가 백이십 센티미터니까 네 주 정도만 심자고. 네 개씩만.
네 줄. 네.
그래서
여기다 심는다고 치면은
그 한 뼘하고 반.
한 뼘하고 반, 한 여기.
네, 네.
간격을 정했으니 이제 골을 파야죠. 그런데
초롱이님 한 가지.
네.
모종 할 때 한 번에 쭉 깊게 찔러가지고 이렇게 한쪽 놓고 한 번에 두 번 정도 이렇게 파시게끔.
아. 아.
가르침대로 흙을 파내 골을 만든 다음 물까지 충분히 줬는데요. 이제 모종을 심어야겠죠? 조심조심 모종을 뽑았는데요.
아이고, 어떡해.
그래서 어린 거는
제가 벌써 오늘 옥수수 두 개 죽였어요.
어, 힘이 너무 과했나 봐요. 옥수수야, 미안해.
빨리 심어야지. 혼나겠다, 혼나겠다.
열심히 옥수수 모종을 심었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방울토마토, 가지, 고추 모종까지 완벽하게 클리어했습니다.
저 오늘 진짜 모종 저번 주보다 더 많이 심은 것 같은데 어, 너무 아찔해요, 지금. 이제 다 끝난 걸까요?
다른 데도 다 어린이들이 자기 이름 명찰 예쁘게 다 지금 표시를 해놨잖아요.
네. 네네.
근데 주변을 둘러보니 텃밭에 이름이 적힌 팻말들이 유독 눈에 띄더라고요.
빈 명찰 드릴 테니까 거기다 표시해가지고 여기다가 예쁘게 꽂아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아, 제 텃밭이라고 딱 표시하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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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거 고수님께서 이제 주신 팻말인데요. 여기에 저희 이 밭 이름을 적어가지고 예쁘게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름대로 팻말을 적어봤는데요.
허전하지 않나요?
귀엽게 잘 그렸어요. 귀엽게 잘 그렸는데 나는 사실은 오크립 상추 같은 거 하나 옆에다가 두 개 그릴 줄 알았지.
네. 꽃 한 송이만 그려주시면 안 돼요?
꽃이요?
네.
어, 그럼 민들레 꽃을 그려야 되나?
고수님의 솜씨까지 더했습니다.
이거는 저를 닮았고 이거는 고수님을 닮았네요. 그쵸?
눌러보세요.
여기다가
초롱이님이 있는 이까지 전복된 이까지 다 꽂아서 걸려.
한번 앉아, 앉아볼까요?
아, 그래요.
<laughs> 앉아볼까요?
<laughs> 네. 이거는 정말 손끝 하나 도와드릴 게 없네. 너무 완벽했어요.
팻말을 꽂고 나니 진짜 제 텃밭이 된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네, 저도 이제 초롱이 거라는 이 팻말이 딱 생겼습니다. 어디서든 저기서 딱 들어오면 바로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텃밭
농부일기입니다.
안녕!